인간의 타락과 구원. 지금까지 성막과 뜰이 사람의 심령과 육체를 상징하는 것으로 알게 되었으므로 이제부터는 모형적 진리를 중심으로 타락한 인간이 완전한 구원을 이룰 때까지의 과정에 대하여 살펴보기로 한다. 그리고 이 책 뒤에 첨부된 심령과 육체의 내면 상태에 대한 도표를 참고하면서 영과 육체 가운데 죄성이 뿌리 박힌 인간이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진행되는 과정에 대하여 죄성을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고자 한다. 인간의 타락. 인간의 죄는 에덴 낙원에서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미혹을 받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면서부터 시작되었다. 타락하기 전 인간은 무죄하고 의로운 심령을 가지고 있었다. 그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던 생명과를 먹었더라면 하나님의 생명이 영 속에 내주하빌되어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었겠지만 도리어 따먹지 말아야 했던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였으므로 에덴 낙원에서 추방되었다. 더욱 불행한 결과는 마귀의 유혹에 사로잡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했을 때 아담과 하와의 심령 속에 마귀의 성질 즉 죄성이 들어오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이때부터 아담의 자손들은 누구든지 태어날 때부터 유전되는 죄성 즉 원죄의 지배를 받으며 마귀의 종노릇을 하게 되었다. 이와 같은 진리에 대하여 성경적 근거를 알아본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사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고하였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셨는가? 삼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을 반대하고 미워하는 유대인들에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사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믿고 따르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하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유대인들의 자범죄나 잘못된 사상 때문에 하신 것이 아니다. 너희 아비는 마귀이다라고 하신 것은 마귀가 유대인들을 낳았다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의 심령 속에 뿌리 박혀있는 마귀적 성질 즉 죄성이 마귀로부터 왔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마귀의 성질과 똑같은 죄성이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의 심령에 뿌리 박혀있기 때문에 마귀의 자녀라고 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비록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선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성도일지라도 영 속에 죄성이 뿌리 박혀 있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사람의 영은 마귀의 자녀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다. 인간은 에덴 낙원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기 전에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는 상태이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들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생명과를 먹고 살다가 선악과를 따먹고 탕자와 같이 타락한 줄로 잘못 생각하고 있다. 만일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이었다면 타락하지도 않았을 것이며 영생하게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생명과를 먹지 못하고 에덴 낙원에서 추방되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타락한 인간은 영혼 가운데 마귀의 성질 즉 죄성이 뿌리박혔고 그 죄성의 지배를 받아 범죄하는 죄의 종 즉 마귀의 자녀가 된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십이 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시면서 마귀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풀려나기 위해서는 진리로 자유케 되어야 한다고 하셨다. 여기에서 말하는 자유는 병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침을 받았거나 죄책감으로 고통을 받던 사람이 참회를 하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확신하면서 마음의 평강을 얻은 것이나 인생 문제로 고민을 하다가 성경을 통해서 고민거리가 풀렸다거나 하는 등의 자유가 아니라 삼십사 절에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하신 말씀과 같이 죄성의 법칙에서 해방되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타락한 인간은 출애굽하면서부터 광야연단 과정을 통과하는 동안 믿음으로 마귀와 세상과 역경과 싸우며 마음과 행실이 정결케 된 후에 가나안 땅 즉 생명과를 먹는 땅에 들어가게 되므로 구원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다. 인간의 타락과 구원. 지금까지 성막과 뜰이 사람의 심령과 육체를 상징하는 것으로 알게 되었으므로 이제부터는 모형적 진리를 중심으로 타락한 인간이 완전한 구원을 이룰 때까지의 과정에 대하여 살펴보기로 한다. 그리고 이 책 뒤에 첨부된 심령과 육체의 내면 상태에 대한 도표를 참고하면서 영과 육체 가운데 죄성이 뿌리 박힌 인간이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진행되는 과정에 대하여 죄성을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고자 한다. 인간의 타락. 인간의 죄는 에덴 낙원에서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미혹을 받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면서부터 시작되었다. 타락하기 전 인간은 무죄하고 의로운 심령을 가지고 있었다. 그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던 생명과를 먹었더라면 하나님의 생명이 영 속에 내주합일되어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었겠지만 도리어 따먹지 말아야 했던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였으므로 에덴 낙원에서 추방되었다. 더욱 불행한 결과는 마귀의 유혹에 사로잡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했을 때 아담과 하와의 심령 속에 마귀의 성질 즉 죄성이 들어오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이때부터 아담의 자손들은 누구든지 태어날 때부터 유전되는 죄성 즉 원죄의 지배를 받으며 마귀의 종노릇을 하게 되었다. 이와 같은 진리에 대하여 성경적 근거를 알아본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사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고 하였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셨는가? 삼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을 반대하고 미워하는 유대인들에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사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믿고 따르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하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유대인들의 자범죄나 잘못된 사상 때문에 하신 것이 아니다. 너희 아비는 마귀이다라고 하신 것은 마귀가 유대인들을 낳았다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의 심령 속에 뿌리 박혀있는 마귀적 성질 즉 죄성이 마귀로부터 왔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마귀의 성질과 똑같은 죄성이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의 심령에 뿌리 박혀있기 때문에 마귀의 자녀라고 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비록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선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성도일지라도 영 속에 죄성이 뿌리 박혀 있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사람의 영은 마귀의 자녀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다. 인간은 에덴 낙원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기 전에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는 상태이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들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생명과를 먹고 살다가 선악과를 따먹고 탕자와 같이 타락한 줄로 잘못 생각하고 있다. 만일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이었다면 타락하지도 않았을 것이며 영생하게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생명과를 먹지 못하고 에덴 낙원에서 추방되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타락한 인간은 영혼 가운데 마귀의 성질 즉 죄성이 뿌리박혔고 그 죄성의 지배를 받아 범죄하는 죄의 종 즉 마귀의 자녀가 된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십이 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시면서 마귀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풀려나기 위해서는 진리로 자유케 되어야 한다고 하셨다. 여기에서 말하는 자유는 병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침을 받았거나 죄책감으로 고통을 받던 사람이 참회를 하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확신하면서 마음의 평강을 얻은 것이나 인생 문제로 고민을 하다가 성경을 통해서 고민거리가 풀렸다거나 하는 등의 자유가 아니라 삼십사 절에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하신 말씀과 같이 죄성의 법칙에서 해방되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타락한 인간은 출애굽하면서부터 광야연단 과정을 통과하는 동안 믿음으로 마귀와 세상과 역경과 싸우며 마음과 행실이 정결케 된 후에 가나안 땅 즉 생명과를 먹는 땅에 들어가게 되므로 구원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다. 로마서 칠 장 이십 절을 보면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고 하였다. 이 말씀은 범죄할 기회가 생겼을 때 마음속에 나타나는 죄의 법칙 때문에 계속 번민을 거듭하다가 결론적으로 내 속에 거하는 죄 즉 원죄라고 하는 죄성이 뿌리 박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와 같이 범죄할 기회가 생기면 마음속에 죄의 법칙을 나타내는 죄성이 영속에 뿌리 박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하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 죄성은 마귀의 성질과 똑같은 것이고 마귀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죄성이 뿌리 박혀 있는 사람을 마귀의 자녀라고 한 것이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고 하였다. 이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광야연단 과정을 마친 후 영혼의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가나안 땅 즉 천국에 들어간 성도들을 가리켜 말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교회 시대의 이긴 자들 십사만 사천 명뿐만 아니라 영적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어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들 전체를 포괄적으로 말씀하신 것이다. 그리고 마귀의 자녀란 영 속에 뿌리 박혀있는 원죄 즉 죄성이 마음과 행실을 완전히 지배하는 상태가 되어 지옥에 들어간 불신자들을 가리켜 말한다. 다시 말하면 영계의 구조와 실상에서 깨닫게 된 바와 같이 선한 양심이나 선한 생각과 감정과 의지 그리고 선한 행실이 완전히 제거되고 죄성의 지배를 철저히 받는 마귀와 같은 상태가 되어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마귀의 자녀라고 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너희 아비는 마귀 즉 너희는 마귀의 자녀라고 말씀하신 상태를 신학자들은 인간의 완전 타락 혹은 전적부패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다. 하나님의 구원 섭리. 앞에서 알게 된 바와 같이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어 에덴 낙원에 살고 있을 때 사람의 심령은 죄성이 없는 상태였었다. 그리고 이때 사람은 죄성이 없었기 때문에 순수한 정욕을 가지고 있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생명과를 먼저 먹었더라면 하나님의 생명이 내주합일된 심령천국을 가지고 영생하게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였기 때문에 심령 속에 죄성이 들어오고 순수하던 정욕은 불순한 죄성과 더불어 범죄할 때 이용을 당하는 정욕으로 타락해버렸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에덴 낙원에서 추방되었고 마귀의 지배를 받으며 죄와 불행의 수렁에 빠져버리게 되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내주합일되어 심령천국을 이루어야 될 사람의 영 속에 마귀의 성질 즉 죄성이 들어왔으므로 사람의 심령은 마귀의 나라가 되어버렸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게 창조하신 에덴 낙원을 잃어버리셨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도 잃어버리셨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 속에 만들어 놓으셨던 하나님의 나라 즉 사람의 심령을 마귀에게 잃어버리셨다는 것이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고하시면서 사람의 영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가르쳐 주셨다. 그러므로 타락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섭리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 즉 사람의 심령을 다시 찾으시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사람의 영 안에 뿌리 박힌 죄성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생명이 내주합일된 심령천국을 완성하시는 것이다. 이와 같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 즉 사람의 영을 타락하기 전 에덴 낙원에서와 같이 죄가 없고 의로운 상태로 회복시키는 영적 원리가 구약 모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모형적으로 나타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타락한 사람의 영 즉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모형으로 정하신 장소는 가나안 칠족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임을 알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천국 백성들의 모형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출하셨고 그 후 사십 년 광야의 길을 통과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게 하셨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칠족을 멸망시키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업 즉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주셨다. 이와 같은 모형적 진리가 곧 에덴 낙원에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 즉 사람의 영을 다시 찾으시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가르쳐주는 진리이다.
다시 말하자면 타락한 인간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출애굽하여 광야연단 과정을 통과하면서 행실이 정결케 된 후에 하나님의 생명이 내주하빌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이다. 가나안 칠족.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의 자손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기업이었다. 그러나 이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기 전까지 하나님을 불신하고 우상을 숭배하던 가나안 칠족이 살고 있었다. 이 가나안 칠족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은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일곱 가지 죄성이 뿌리박힌 사람의 영을 상징하는 장소이다. 그러나 가나안 칠족은 일곱 가지 죄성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죄성의 종류에 따라 일곱 지파로 구분되어 있는 지옥 백성을 상징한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국 백성들의 모형이듯이 가나안 칠족은 지옥 백성들의 모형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옥은 일곱 가지의 죄성을 가지고 사는 곳이고 이 죄성이 일곱 종류로 구분됨에 따라 일곱 지파로 나누어진 곳이다. 이것은 앞에서 알게 된 바와 같이 천국이 열두 종류의 선에 따라 열두 지파로 구분되었듯이 지옥도 일곱 가지의 죄성에 의하여 일곱 지파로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곱 가지 죄성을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교만성, 포악성, 음란성, 아집성, 질투성, 태만성 그리고 거짓성 등이다. 이러한 일곱 가지 죄성에 따라 지옥 백성들이 일곱 지파로 구분되어 지옥에 들어가는 것은 마치 성도들이 각자의 선한 행실에 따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천국은 겸손의 열매를 많이 맺은 성도들이 겸손 지파로, 충성의 열매를 많이 맺은 성도들이 충성 지파로 들어가는 것과 같이 지옥도 교만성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를 자랑하거나 자기를 높이고 남을 무시하는 행실이 많은 사람들은 교만 지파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다. 또 어떤 사람이 음란의 소굴이라고 할 수 있는 창녀촌에 들어가서 음행을 즐기며 살았다면 사후에 심판대를 통과한 다음 지옥에 있는 음란성 지파로 들어가 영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이 지옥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곱 가지 죄성의 열매에 의하여 일곱 지파로 분류된 곳이다. 그러므로 가나안 칠족은 일곱 가지 죄성 때문에 일곱 지파로 구분된 지옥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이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오 절을 보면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라고 하였다. 이 말씀 중에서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란 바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곱 가지 죄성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성소의 등대에 일곱 개의 등불을 켜놓은 것은 성도들의 양심이 일곱 가지 죄성의 지배를 받아 마음속에 나타나는 죄를 일곱 가지로 분별한다는 것을 상징한다. 또한 대제사장이 속죄소 앞면에 일곱 번 피를 뿌리는 것도 일곱 가지 죄성을 제거해 주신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다. 앞에서 알게 된 바와 같이 일곱 가지 죄성 즉 마귀의 성질이 뿌리 박혀 있는 사람의 영은 더럽고 악한 영이므로 모든 사람들은 영 속에 뿌리 박혀 있는 죄성이 제거되는 은총 즉 영적 할례를 받지 못하면 그 죄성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지옥 백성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가나안 칠족과 관계가 깊은 일곱 가지 죄성이 뿌리 뽑히지 않고서는 아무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따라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가나안 칠족이 멸망되었다는 것은 영속에 뿌리 박혀있는 죄성을 제거하는 성결은총 즉 영혼의 할례은총을 받는 것에 대한 상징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과정을 다 마칠 때까지는 계속하여 가나안 칠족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다는 점이다. 그것은 출애굽한 성도가 광야의 모든 연단 과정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는 영속의 칠종 죄성이 계속하여 뿌리 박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그리고 광야 사십 년 과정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칠족을 멸망시키는 것은 성도들의 영속에 뿌리 박혀 있는 칠종 죄성이 굴러 떨어지는 경험 즉 영적 할례와 동일한 의미이다.